그냥 원어민 만나서 2, 3년 같이 영어로만 말하면 금방 되긴 할 텐데. 근데 이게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이 있어서 진짜 영어 공부 방법은 꿀팁이 있거든? 영어 공부가 진짜 꿀팁이, 아니 꿀팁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영어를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허블렛 영어 잘하는 이유 그냥 어릴 때 미국 가서 그런 거 아니냐? 아, 뭐 틀린 말은 아니야. 어릴 때 미국 가서 그냥 영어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아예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농담 아니라 미국에 나보다 훨씬 몇 년 더 오래 산 사람도 영어를 저보다 못해요. 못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못한 사람들 되게 많아. 영어를, 그러니까 미국에 아무리 오래 살아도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 진짜 아예 못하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 아니, 자신감이 아니라 진짜야. 요거는 해외 경험이 있는 사람만 알 거예요. 이게 내가 어릴 때 와서 영어를 잘한다? 는 아니야. 언어를 배울 때 되게 중요한 핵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딱 그거야. 이거를 영어를 배울 때, 다른 언어를 배울 때 내 모국어, 즉 우리한테는 한국어죠. 우리의 모국어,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이해를 하고 한국어로 답변을 생각해서 그걸 다시 한국어에서 다른 언어로 번역을 해서 내뱉냐, 아니면은 이걸 그 언어 자체로 이해를 하고 그 언어 자체로 내뱉냐, 그 차이가 있어요. 공부는 그렇게 해야 돼. 언어 공부는 진짜 언어 공부는 무조건 영어가 있어. 그러면은 한국어로 이해를 하려는 게, 한국어 뜻을 보고 한국어를 이해하려는 게 아니라 영어를 보고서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내가 발견한 영어 공부 방법이 뭐냐? 이거는 실제로 제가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 정도 저의 영어 실력이 된 거예요. 반년 만에 했어. 이거는 전 반년 만에 이걸 어떻게 했냐? 미국 영화나 드라마를 봐. 영어, 그러니까 미드를 볼 때, 영화나 미드를 볼 때 언어를 두 개 다 영어 영어로 했잖아. 그게 돼요. 그러니까 언어 영어로 놓고 이게 한글 자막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솔직히 한글 자막으로 보면서 아, 나 영어 공부하려고 미드 봐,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영어 공부를 하는 의도가 있을 수는 있어도 사실상 그냥 그 드라마를 즐기는 거야. 의미가 없어. 이게 자막까지 영어로 듣잖아? 자막까지 영어로 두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 이거를 내가 자막까지 영어로 두면은 봐봐. 자막까지 영어로 두봐. 자, 이게 영상이 있어. 어? 미드가 나오잖아. 이것도 영어야. 어? 이것도 영어야. 그리고 여기도 영어야. 그러면은 사람이 그냥 귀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사람이 들을 때 듣는 것도 영어로 들려. 그리고 보는 것도 영어로 보이잖아? 그러면은 이해를 영어로 하려고 해요. 근데 만약에 이게 한국어잖아? 이게 한국어면은 예를 들어 뭐 violence solves everything. 자, 이게 영어로 나온다 생각해. 영화에서 귀로 들리지, 그치? 귀로 들리는데 한글 자막으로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자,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그러면은 이게 사람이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 그냥 들렸을 때 이게 아, 그냥 violence solves everything, 폭력 모든 걸 해주지. 아, 이거 이 뜻이구나. 아, 이 뜻이구나. 해서 다음에 한글 자막 없이 다른 곳에서 이게 나오면 못 알아들어요. 왜? 시각적 이미지로 암기를 한 거야. 영화에 나오는 미드에 나오는 장면에서 이 대사가 나왔고 그리고 그 장면에서 이걸 봤기 때문에 그 장면과 폭력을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가 나왔기 때문에 다음에 영화를 보면은 안 봐도 이걸 알아요. 근데 다른 곳에서 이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못 알아들어. 그 한글 자막과 그 장면에 대한 시각적 이미지로 암기를 한 것뿐이야, 공부를 할 때. 자, 반면에 이거를 둘 다 영어 자막으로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solve 알지? 해결하다. Everything 알지? 모두 다 알잖아. 이 정도는 다 쉽게 알잖아. 근데 violence는 모를 수가 있어. 그러면 생각을 해. 이게 무슨 뜻이지? 일단은 여기서 공부가 시작이야. 자, 문맥상으로 일단 이해를 하기 시작해요. 여기 공부할 때 문맥상으로 이해를 해. 1단계. 일단은 모르는 단어가 있어. 그리고 solves everything 이렇게 있지. 자, 그러면은 뭐뭐가 해결한다 전부를. 자, 그러면은 일단 문맥상 어떤 게 해결을 한다지. 자, 여기서부터 일단 이 문장에 대한 이해를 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 단어 뜻만 찾으면 되잖아. 일단은 사전을 바로 찾아봐도 돼요. 영사전을 바로 찾아봐도 되는데 그 전에 상황을 봐도 돼요. 2단계 영화 또는 미드의 상황을 봐라. 영화 상황을 봤어. 이제 싸움에 들어가기 직전이야. 주먹 쓰기 직전. 자, 그러면은 아, 뭔가 싸움이나 폭력적인 거에 대한 관련된 뜻이겠구나를 해서 그러면은 이게 대충 그러니까 생각을 해. 문맥과 이제 상황을 따라서 이해를 하는 거야. 폭력적인 것 같은 거에 대해 같은 게 해결한다 전부를. 이렇게 하고서 violence 단어를 사전에 검색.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영어 언어, 영어 자막 둘 다 써야 돼요. 오디오 자막을 둘 다 영어로 들어야 돼요. 영어를 이렇게 알려준 사람이 어딨어? 없어. 아, 진짜라니까 이거는? 아, 한글 자막으로 정주행하고서 영어로 보는 거 어떻냐고 하는데 그것도 안 좋아요. 왜냐? 한글 자막으로 봐버리면은 이미 스토리를 대강 알기 때문에 대충 넘겨버려. 아, 저때 저 뜻이었지 하면서 공부가 안 돼. 왜냐? 알기 때문에. 몰라야 공부가 돼. 없는 거랑은 뭐가 다르냐고요? 안 들리잖아. 안 들릴 수가 있잖아. 발음 어려운 건 스펠링도 모르고 안 들리잖아. 근데 이게 뭔지 알아? Principal. 뭔 뜻인지 아세요? 사전 찾지 말고, 사전 찾지 말고. 대통령은 president고, 씨. 왜 아무도 채팅을 안 쳐? School principal, 이거 교장이잖아요. 자, 이게 문제라니까. 교장은 principal입니다. 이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안 듣고 해봐. Principal, principal. 님들 차이 느껴져요? Principal, principal. 본토 발음했어. 알아들어? 안 느껴지지? 이거라니까? 근데 이게 보이잖아? 자막으로 보이잖아? 보이면은 우리 학교 교장이다. 보이잖아. 이거야. 영어로 보면은 비로소 보여. 그러니까 자막으로 보면은. 그냥 그러니까 듣는 거보다. 자, 이래서 이런 방식으로 영어 공부를 하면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영어 공부 베스트는 이제 아카타면 겁나 많이 나오네. 영어 베스트는 미드 영화를 보면서 오디오랑 자막을 둘 다 영어로 보고 스토리를 이해하기보다 하기보다 각각 dialogue의 영 뜻을 해석하고 배우려 하자. 진짜로 저렇게 하셔서 실제로 늘으셨나요? 미국 생활 10년차, 뉴욕대 영어학과 교수도 인정한 영어 실력입니다.